지금 보시는 모델은 m235i 그란쿠페고요. 외장 컬러는 Skyscraper Gray입니다. 시트 컬러는 이제 전부 red로 나오고요. 그리고 뭐 옵션도 빠진 것도 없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되어 있고 이제 active cruise라든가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. 클럽맨 JCW랑 뭐 powertrain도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. 235i 그란쿠페 같은 경우 이런 좀 여유로운 실내 공간이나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넓고 뒷좌석 공간도 넓어서 괜찮고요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되어 있고 뒷좌석이 좀 이제 헤드룸도 이렇게 좀 파여놔서 괜찮습니다. 머리가 안 닿도록 이렇게 해놔서. 게다가 이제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어서 뭐 차박이라든가 뭐 이런 거 하시기도 괜찮고요. 지금 M 모델 같은 경우에도 할인 많이 되고 있으니까 구매하시기 괜찮고, 지금 이거 전시차 Skyscraper Gray도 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클럽맨 JCW도 괜찮은데 요 235i도 괜찮거든요.